위쪽으로 가자. 옥상을 경유하는 편이 빨라.
와, 아마 실력 발휘해볼까?
알겠습니다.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와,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날 쓰러뜨리겠다고? 뭘 믿고 그러는 거지? 목표 확인. 금방 끝내지.
오리지는 광맥에 있는 용암에는
통쾌한 걸!
음, 실력 발휘해볼까? 열심히 할게요.
공기도 육지도 너무 메말랐네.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내가 피야?
자신을 위한
다들 이쪽으로 와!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
의지를 흐르는 용암이야. 부디 천천히 흘러갈까. 음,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
안심해. 순식간에 끝날 테니까. 내가 들어왔던 통로를 너희에게도 알려주도록 하지.
와, 실력 발휘해볼까? 음?
여긴 다음 해결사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내가 다리를 차고? 야?
날 쓰러뜨리겠다고? 뭘 믿고 그러는 거지?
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波状棒と共に参る。
자, 나를 넘어서거라!
네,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
자, 나를 넘어서거라!
대승리! 박사, 나 제대로 도움 됐어?